이 제품의 복부 보정 속옷을 입고 나서부터 이웃들은 제가 지방흡입 수술을 받은 줄 알았어요. 이 제품은 프랑스의 유명한 속옷 디자이너가 최신으로 디자인한 것입니다. 이전에 입었던 복부 보정 속옷은 너무 꽉 끼거나 효과가 없었어요. 그러나 이 매직 슬림 쉐이핑 팬츠는 이중 복부 압박 구조를 사용하여 입자마자 자연스럽게 복부를 숨기고 아름다운 S라인을 만들어줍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전혀 조이지 않고 착용감이 편안하며 통기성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. 남편은 제 몸매가 젊었을 때보다 더 날씬해 보인다고 말합니다. 이 제품은 서울 산부인과 의사들의 이중 인증 및 추천을 받았으며 이미 수천 명의 산후 엄마들이 이 제품을 통해 좋은 몸매를 되찾았습니다. 이제 용감하게 헐렁하고 형체 없는 속옷을 버리세요. 한 달 동안 착용하면 효과가 더욱 두드러집니다. 변화를 원하는 여성 친구들은 꼭 시도해보세요. 복부 지방이 많을수록 효과가 더 뚜렷합니다. 심지어 타이트한 바지나 치마를 입어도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. 현재 몸매에 만족하지 않고 쉽게 완벽한 몸매를 원하시는 여성 친구들은 주저하지 마세요. 만족하지 않거나 효과가 없을 경우 제품을 받은 후 언제든지 환불이 가능하며 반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